안녕하세요.
근데 왜 엽쌤 건데 왜 쌤이 찍어요, 맨날 다? 뭐지? 엽쌤의 체대입시 그건데 형이쌤이 더 많이 나와.
어? 우리 주장?
일리네요.
안녕하세요.
브이로그에서 올라온
오늘 목표 기록이 어떻게 되시죠?
강남대학교 왔습니다.
5감?
5감. 아, 5감 화이팅! 화이팅!
강남대학교 880점이면 안전하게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떨어지면 말이 안 될 것 같아요. 등급 6점, 한 7등급에, 6.7등급에 올만이면은 870점 나와요. 작년 합격 컷이 840점이었으니까 870점 되지 않을까요? 제 바람입니다.
야, 기훈아, 운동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니야, 오늘?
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